안동시티투어 안동여행 싹 다 됩니다. 예, 지금 여러분들이 앉아 있는 것은 지금부터 이제 퇴계 선생님께서 직접 강론을 하고 제자들을 만났던 그 공간 암서헌에 앉아 있습니다. 그럼 그 당시에 어떤 걸 무엇을 가르쳤을까요? 제일 먼저 방 안에 보면은 한 단이 더 높아요. 내보다 높은 상석 오른쪽을 책상 정리를 가지런하게, 책을 서책을 가지런하게 했단 말이죠. 그러고 그날 그날 모든 것을 바로바로 정리했다는 거. 그러면 그날 할 일을 바로바로 정리하면은 자기 발전에 한다, 한 단계 한 단계 더 올라간다는 거고요. 그럼 여기 정우당, 여기서는 어떤 가르침을 줬을까? 첫째, 연잎이 물이 묻어요, 안 묻어요? 예, 안 좋은 거는 휩싸이지 않는다 이거야. 그리고 연꽃 한 개를 맡기기 쉬워요, 힘들어요?
힘들어요.
예.
네, 못 맡아봤어요.
한 개를 멀리하라. 그 여인을 멀리하라. 그러면 결국엔 그런 마음으로 살면 결국 인물이 맑아진다는 거고요. 착한 사람이 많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만들었던 그 교육 철학을 도산서원에서 느껴보세요.